자, 정부 지원금, 이거 꼭 받아야겠는데 이천이십오 년 예산은 팍팍할 거라고 하죠. 이런 상황에서 사업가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는 설득 전략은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그래서 오늘은 그 설계도를 한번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모든 건 말이죠. 바로 이 질문 하나에서 시작돼요. 자금 위기에 처한 보통의 기업에게 정말로 숨겨진 성공의 길이 있을까? 이 질문 듣는 순간 어, 내 얘긴데 싶지 않으신가요? 바로 이 지점에서 듣는 사람은 문제의 한가운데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자, 어떤 설득이든 그 시작은 바로 무대 설정부터입니다. 이 전략이 어떻게 지금 상황이 정말 어렵고 아주 긴급하다는 인식을 심어주는지 그 첫 번째 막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야기는 바로 이 어마어마한 숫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팔십육조 원. 정부의 세금 수입에 이만큼이나 구멍이 났다는 뜻이죠. 이 숫자 하나 딱 보여주는 것만으로 아, 지금 나라에 쓸 돈이 없구나 하는 강력한 위기감이 확 느껴지죠. 모든 문제의 출발점입니다. 그리고 그 위기감은 바로 이 한 문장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다가옵니다. 부익부 빈익빈, 뭐 너무 익숙한 표현이죠. 근데 이게 그냥 상황 설명이 아니에요. 가뜩이나 없는 돈, 우리 같은 보통 기업이 아니라 저 잘 나가는 곳으로만 다 쏠리고 있다는, 이거 뭔가 불공평한 거 아니야? 하는 그런 감정을 딱 건드리는 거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보통의 기업, 그러니까 소외된 우리는 도대체 누굴까요? 바로 밀키트나 포장재를 만들고 또 묵묵히 기반 기술을 닦아온 그런 회사들입니다. 이 전략은 딥테크가 아니라는 이유로 왠지 모를 소외감을 느끼는 바로 그분들의 마음을 정확하게 겨냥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문제 설정은 끝났습니다. 분위기는 충분히 암울해졌죠. 그럼 이제 듣는 사람들의 귀를 번쩍 뜨이게 만들 놀라운 반전이 등장할 차례입니다. 상식을 완전히 뒤엎는 주장이 어떻게 사람 마음을 사로잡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여기서 첫 번째 비밀이 탁 공개됩니다. 수출 실적이 단 일 원도 없어도, 즉 영 원이어도 수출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 보통은 당연히 수출 실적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바로 이렇게 모두의 상식을 깨부리는 주장이 사람들의 시선을 확 집중시키는 거죠. 어? 정말? 하면서요. 두 번째 반전은 한술 더 뜹니다. 재정적인 약점이 오히려 강점이 될 수 있다. 아니, 회사가 어렵다는 게 지원금을 받는데 오히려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니, 이건 뭐 거의 절망의 순간에 들려오는 가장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 아닐까요? 그렇다면 이 놀라운 반전, 그 가치가 얼마일까요? 바로 오천만 원입니다. 이 구체적인 숫자가 딱 등장하는 순간 막연했던 희망은 갑자기 손에 잡힐 듯한 목표가 됩니다. 순식간에 아, 이 전략만 쓰면 오천만 원이 내 손에 들어올 수 있겠구나 하는 아주 강력한 동기가 생기는 겁니다.
자, 이제 희망이란 목표가 딱 제시됐어요. 그럼 지금부터는 판돈을 확 키우는 고위험 고수익 게임이 시작됩니다. 거부할 수 없는 달콤한 보상이랑 생각만 해도 끔찍한 위험을 동시에 보여주면서 욕구를 최대로 끌어올리는 단계죠. 여기서 아주 영리한 장치가 등장하는데요. 오천만 원으로 가는 길이 사실은 매우 복잡하고 함정이 가득하다고 살짝 겁을 주는 겁니다. 길은 보여줬는데 혼자서는 절대 못 갈걸 하는 인식을 슬쩍 심어주는 거죠. 그럼 자연스럽게 아, 누가 좀 이끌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들고요. 그리고 그 두려움을 극대화시키는 게 바로 이 단계별 시나리오입니다. 그냥 작은 서류 실수 하나가 지원금 전액 환수는 기본이고요. 최대 오 배의 벌금에 심지어 형사처벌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공포의 연쇄고리를 딱 보여주면 아, 이건 진짜 전문가 없이는 큰일 나겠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완전히 박히게 되는 거죠. 여기에 두려움과 희망을 오가는 이 감정선에 시간 제한이라는 마지막 압박이 더해집니다. 딱 삼 개월. 이 기회의 창에 닫히기 전에 모든 준비를 마쳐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움직이지 않으면 이 모든 게 그냥 물거품이 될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긴급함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이제 판은 다 깔렸습니다. 문제 제기, 희망 제시, 위기감 고조까지 완벽하죠. 그럼 이 복잡한 게임에서 승인으로 가는 단 하나의 길은 뭘까요? 이 전략이 마지막에 제시하는 해결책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내놓는 해결책, 그게 바로 데이터 기반 컨설팅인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그 모든 복잡한 함정, 치명적인 위험들, 이걸 다 피할 수 있는 유일하고 안전한 지도이자 가이드가 바로 우리 서비스다. 이렇게 딱 자리매김한 거죠. 한번 보세요. 이 컨설팅이 약속하는 것들, 이거 전부 우리가 앞에서 봤던 그 두려움과 희망에 대한 완벽한 해답 아닌가요? 골치 아픈 복잡한 서류 문제는 알아서 해결해주고 오천만 원 확보라는 목표는 달성해주고 이 모든 과정을 다 책임져 주겠다. 이게 바로 자, 이제 우리에게 맡기세요 하는 최종적인 행동 촉구인 셈이죠. 이 모든 전략을 다 뜯어보고 나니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이 하나 남네요. 어쩌면 요즘 비즈니스에서 성공한다는 건 단순히 좋은 제품을 만드는 걸 넘어서 이렇게 복잡한 시스템의 규칙을 제대로 읽고 그 길을 영리하게 찾아내는 능력, 바로 그 자체가 아닐까 하는 생각 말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